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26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신약성경 126면 또 127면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인자의 때에 대한 교훈을 하셨습니다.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고 그리고 롯의 때와 같다. 그런데 그때 결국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자기와 돈과 그리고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며 섬기는 때가 될 거다. 이런 인자의 때, 또 마지막 때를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래서 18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제 세 가지 교훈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라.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 한 맺히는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항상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세리와 바리새인의 그 비유를 예수님이 설명하시면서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세리는 하나님 앞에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낮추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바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어린 아이들 예수님께 오려고 할 때 제자들은 꾸중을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환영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라고 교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은 여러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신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돈과 관련되는 가르침인데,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선명하게 교훈하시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18절부터 시작해서 23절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과 한 부자 청년의 만남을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과 나누었던 대화들이 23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24절부터 해서 27절까지는 이제 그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결국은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셨던 교훈이 24절부터 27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8절부터 30절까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오늘 본문은 조금 친숙할 것인데 이제 18절을 보시면 어떤 관리가 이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사람을 가리켜 청년으로 이야기해서 우리에게는 친숙한 것은 부자 청년입니다. 그는 유대인 공동체의 지도자 중에 하나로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그를 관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나중에 23절을 보시면 그는 큰 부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앞에서 살폈던 어린아이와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입니다. 아기는 돈도 없고 사회적으로 별 볼일 없는 존재였는데 지금 예수님께 가까이 나온 이 관리는 부하고 능력이 있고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나와 선한 선생님이여라고 부릅니다. 어떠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꼬아 놀리기 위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실제로 그렇게 예수님을 비꼬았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10장 17절을 보시면 이 젊은 청년은 예수님이 길에 나가실 때 달려와서 무릎을 끌어앉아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순한 의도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예의 있게 높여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예수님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므로 부와 지위에 있어서 정점에 올라와 있던 사람, 그 인물이 지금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질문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시작할 때 그때 율법교사가 물었던 질문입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말은 영생을 얻는데 필요한 자격이 갖추는 것이 혹시나 자신이 모르고 빠뜨리고 있는 어떤 행위를 있는지를 발견하고자 하는 열망이 담긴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19절 보시면 야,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그럼 예수님 보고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불렀는데 야, 네가 나를 왜 선하다고 일컫느냐 그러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한 분, 여러분 한 분 하나님. 이 표현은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세마 이스라엘 기억나십니까? 우리 성경 공부하셨는데 세마 이스라엘. 신명기 6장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아침마다 고백했던 들어라 이스라엘아, 그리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지금 바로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그래서 그의 관심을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있고 20절을 보시면 이제 계명으로 전환시킵니다.
내가 계명을 잘 알고 있다. 그러면서 5가지 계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에 나오는 5가지 계명 중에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1번부터 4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5번부터 10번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근데 20절을 잘 보시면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마지막 계명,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의도적으로 빠뜨렸고 또 5개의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여기 중간에 보시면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가르침을 예수님은 중심에 두셨습니다. 이제 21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바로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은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1등 이제 신랑감입니다. 바로 많은 부를 가졌고 거기에 높은 지위로 있고 마지막으로 신앙생활까지 열심히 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다 지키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부자 청년입니다. 근데 22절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22절을 말씀을 마음에 되새김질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러분, 완벽해 보이는 이 부자 청년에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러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어라. 여러분, 탕신과 관련해서 어쩌면 20절에 중간에 있는 말씀, 도둑질과 관련될 수도 있고 또 물질을 삶의 우선순위로 둘 경우 넘어지기 쉬운 유혹들의 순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젊은 이 부자 청년은 스스로 돌아봐야 했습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은 자신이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줘라. 그러면서 하늘에 있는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이것은 영생과 관계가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길, 네가 보화가 있을 거다. 그리고 도전하십니다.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참 충격적인 교훈입니다. 분명히 부자 청년은 나는 다 지켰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여기 두 가지 정도 지적을 하는데, 하나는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지금 부자가 말했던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마라, 탐내지 마라, 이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율법의 가장 큰 두 계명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첫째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은 겉으로 보이는 측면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는지는 모르겠지만 뒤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하나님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그에게는 부족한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또 하나 이야기하는 것은 율법을 지켰을 때, 여러분, 우리가 그 율법을 내가 지켰다는 것은 항상 무엇으로 인도돼야 하나? 주님을 따르는 것으로 인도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이 두 가지를 부자 청년에게 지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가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지키는 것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셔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을 이웃을 사랑하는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너는 부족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바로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언제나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길, 그리고 하늘에서 보화가 있는 그 길을 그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23절에 이제 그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마태복음 19장 22절을 보시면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떠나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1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삶의 첫 자리에 바로 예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의 첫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내 삶의 첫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다른 것이 있습니다. 부자에게는 바로 돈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권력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성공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수능을 치는 학생들에게는 좋은 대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첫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그 삶의 첫 자리를 누구를 모셔야 되는가? 바로 예수님을 모셔라고 주님께서 영생의 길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삶의 첫 자리에 내 마음의 왕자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첫 자리를 차지했던 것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어떤 목사님의 말씀처럼 영적인 혁명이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적인 혁명, 여러분, 혁명이 무엇입니까? 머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바로 왕이 바꾸는 것이 혁명입니다. 내 삶의 바로 왕이 이전에는 돈과 권력, 대학, 좋은 직장, 외모, 자녀, 성공이었지만 이제 그 자리를 내려놓고 이제 예수님을 앉히는 영적인 혁명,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떠나갔습니다. 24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근심하고 떠나가는 청년을 보시면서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감탄문입니다. 얼마나 어려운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얼마나 어려운가. 그리고 25절에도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돈이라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있나. 여러분, 부자가 그 마음의 첫 자리를 돈에 내려놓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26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이제 대답을 합니다. 듣는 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당시 부자는 하나님께서 복받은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바늘귀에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27절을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27절을 꼭 여러분 삶 가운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여러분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은 돈을 내 삶의 첫 자리에 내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삭개오 같은 사람이 대표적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어떤 고백을 하나? 19장 8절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야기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자 청년에게 전했던 것, 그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는 것, 이 일을 바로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삭개오를 통해서 생생하게 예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 있어도 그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재물이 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자식 사랑이 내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여 하나님을 밀어냅니다. 내 안락과 평안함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서 하나님을 자리에 몰아냅니다. 권력과 지위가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이 되어 나를 사로잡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마땅히 믿음과 겸손을 갖추어야 하지만 재물, 자식, 부모, 권력, 지식 등을 통해 교만과 불신이 내 마음을 딱딱하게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을 낮추시고 불신을 제거하십니다. 부드러운 마음과 낮아지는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우리 안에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또 다른 부자 관리가 밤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거듭나야 하겠다라고 할 때 어떻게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더러운 영혼을 물로 씻듯 깨끗이 씻으시고 그 능력의 영인 성령을 주신 자, 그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기 원하십니다. 그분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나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자입니다. 여러분, 내 앞에 달콤해 보이는 수많은 것들, 재물, 건강, 지위, 권력 등 이런 유혹이 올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절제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달콤한 것을 절제하는 게 육신적으로도 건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혼을 소유하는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을 소유하려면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우리가 달콤한 것 절제하고, 두 번째는 주님과 경건의 훈련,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손과 발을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손과 발을 여러분 움직이셔야 됩니다. 설교를 들으면 머리만 굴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은 순종이라도, 영적으로 작은 실천이라도 여러분 손과 발을 움직여야 되는데, 머리에 지식만 가득해서 말씀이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을 죽여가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무거운 짐을 만나게 되면 그것은 세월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거기에 시달렸던 몸은 결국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과 영혼을 파괴시키는 무서운 스트레스와 근심을 누구한테 맡기나 바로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맡길 때 우리의 몸과 영혼을 파괴시키는 무서운 스트레스와 근심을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으로 바꾸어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참 기뻐해야 합니다. 오면 무거운 것이 아니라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고 사랑스럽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같이 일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같이 짐을 나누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은 우리를 망가뜨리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삶, 그리고 나아가서 영원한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도록 예수님을 첫자리에 모시고 달콤한 거 절제하고 주님의 말씀에 손과 발을 움직여서 순종하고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모든 스트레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28절, 우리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는 추가를 한 번 더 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나 29절과 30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갚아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은 이 땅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을 대면하는 그날, 그날이 바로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입니다. 그리고 마가는 마가복음 10장 30절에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받기를 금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재물을 희생하고 가족이 당하는 어려움을 참아내고 희생한다면 그에 대한 보상이 이 땅에서 100배를 받고 내세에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아파했던 것들, 주님은 반드시 현세에서도 100배를 갚아주시고 내세에도 영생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외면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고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도우심, 여러분, 이것이 천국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때문에 잃어버릴 때 우리는 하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가 가장 가슴 아픈 것이 소위 말해서 교회는 돈으로 넘쳐나지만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천국을 잃어버렸습니다. 전부 다 천국은 죽음 직전에 생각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때문에 희생하고 포기하고 그 삶의 모든 소망을 어디에 두는가? 천국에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준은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은가, 내가 천국에 가고 싶은가. 여러분, 천국에 대한 간절함이 나의 영적인 건강함에 가장 분명한 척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이 세상에 주는 유혹들을 주님을 통해 통제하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예수님을 내 삶의 첫 자리에 모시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돈과 권력도 성공도 자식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길 때 하늘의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의 영혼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은 섬김 주님을 기억하시고 백배로 갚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다시 만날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내 삶의 첫 자리를 주님을 모시고 순종하여 백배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구미동부교회 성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